그리스도의 지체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원칙과 법이 있다. 이 법을 따라서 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지만 이 법을 무시하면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된다. 그리스도인은 자유가 있으나 좋은 것일수록 그 사용하는 방법을 잘 배워서 조심스럽게 써야 한다. 자칫하면 자유가 방송이 되기 쉽다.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 중에는 기독교의 자유를 오해하여 모든 것에 있어서 가하다고 생각하였다. 그들은 배와 음식과의 관계와 몸과 음행하는 관계가 같다고 생각했다. 이런 식으로 자유를 악용하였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몸과 영혼을 더럽히지 말고 깨끗하게 보존해야 한다. 성도의 몸은 그리스도와 연합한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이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한 하나의 영이 되었다. 성도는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일체의 관계에 들어가는 것으로 몸을 영혼도 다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은 성령을 받음으로 이루어진다. 그리스도의 지체를 창기에게 내어줄 수 없다. 그러므로 음행으로 몸에 죄를 짓는 것이므로 삼가해야 한다. 성적 타락은 마음의 순결을 더럽히고 영혼을 수 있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한다. 그러기에 절대적으로 불의한 성교 음행을 피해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몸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바로 알아야 바르게 쓸 수 있고 바르게 살 수 있다기 때문이다. 이원론자 영지주의자의 주장은 몸은 죄악 덩어리라고 말한다. 그래서 육은 더럽고 영은 깨끗하므로 몸을 확대해야 영이 살아난다며 고행과 난행을 통하여 몸을 죽여야 한다고 말한다. 그러나 죄는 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 육신은 흙에서 취하였고 이 땅을 좋아하고 영은 하나님에게서 취하였기에 하나님을 좋아하게 되어 있다. 이것을 다스리고 결정하는 것이 마음이다. 몸에는 양면성이 있다. 곧 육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며 영에 속한 자는 신령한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 거룩하게 살아간다. 그러기에 우리의 몸은 이제 거룩한 성령의 전이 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은 이제 우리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 노예 시장에서 몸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사면 그 사람은 새 주인의 소유가 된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께서 보혈을 주고 사셨기에 하나님의 것이 된다. 우리의 몸은 원래 죄 아래 팔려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피값을 지불하고 죄에서 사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을 내 마음대로 내 좋을 대로 사용하면 안 된다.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진리 안에서, 성령 안에서의 거룩한 생활로 하나님께는 영광을 바쳐야 한다.